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은 그 핫가스 바이패스 밸브라고 우리가 많이 쓰는 용량 제어 밸브 댄파스 씨피씨, 여기 보시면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이 제품하고 같이 쓰는 엘지 liquid 가스 믹싱기. 자, 여기 보시니까 liquid 가스 믹서에서 엘지 십이 다시 십육 이분의 일 인치 곱하기 팔분의 오 인치 곱하기 팔분의 오 인치 solder 오디에프. 자, brazing을 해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요. 자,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자, 여기 보이신가요? 이 제품입니다. 자, 보니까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여기에 이제 화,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면 화살표가 이렇게 보이, 이렇게 이쪽으로. 자, 그러면 이 핫가스가 들어오고 여기는 핫가스가 들어오고 여기는 팽창밸브 액냉매가 들어오고 여기는 증발기 쪽으로 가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 보면 이런 식의 지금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핫가스가 들어오고 여기는 팽창밸브에 저온저압 액이 들어오고 여기는 증발기로 가는, 어, 그러면 여기는 고온과 기체고 여기는 저온저압 액인데 두 개가 부딪히면 높은 쪽이 낮은 쪽으로 니까 팽창밸브 쪽으로 역류할 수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것 대신에 체크 밸브를 썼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엘지를 쓰는 게 어떻게 되냐, 이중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작은 구멍, 작은 구멍은 팽창밸브에서 오는 액냉매는 작은 구멍에서 그냥 통과하게 되어 있고요. 핫가스 위에 핫가스 들어오는 거는 작은 구멍 위에 둘레로 해서 이중관으로 되어 있죠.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화살표가 있죠. 자, 여기는 팽창밸브 입구, 아, 팽창밸브 출구, 그 다음에 여기는 핫가스, 여기는 증발기 쪽으로 가는 입구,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이시면, 자, 하, 압축기 토출의 핫가스가 바이패스 돼서 전자밸브를 통과해서 씨피씨 입구로 들어와서 출구로 나옵니다. 출구로 나오면, 출구로 나와서 핫가스가 나오면 팽창밸브를 통과한 저온저압의 액냉매는 이 안쪽에 있는 작은 구멍 관으로 그대로 가게 되고, 핫가스는 작은 구멍 테두리 바깥쪽을 돌아서 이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엘지 liquid 가스 믹싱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댄퍼스에서는 씨피씨하고 이 엘지 믹싱기하고 같이 세트로 해서 시공을 합니다. 예전에는 요거 대신에 체크 밸브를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T자 쓰고 해가지고 이 팽창 밸브 쪽으로 냉매가 역류 못하게 했는데, 지금은 엘지 믹싱기를 씀으로 인해서 그런 것을 방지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씨피씨, 음, 일명 핫가스 바이패스 밸브 또는 용량 제어 밸브라고 하는 음, 씨피씨하고 함께 세트로 시공하는 엘지 liquid gas mix 하는 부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